네, 이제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게요.
네.
자, 양손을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. 이 상태에서 뒤쪽으로 엉덩이 위로 올리고 손을 이렇게 붙일 거예요. 네, 엉덩이는 위쪽으로, 겨드랑이는 밑으로. <laughs> 네, 겨드랑이를 쭉 붙여낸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지 팔이 다 이완이 되세요. 자, 호흡 한번 해볼게요. 호흡 마시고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마지막. 네, 천천히 엉금엉금 기어서 올라오실 거고요. 네, 무릎 꿇은 자세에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오른쪽 손 올려서 이렇게 접어주실 거고, 자, 반대편은 이렇게 감싸 안아 볼게요. 자, 왼쪽 손으로 지금 팔꿈치 잡고 쭉 옆으로, 가능하면 이 손을 뒤쪽으로도 한번 뻗어볼게요. 네, 지금 아프, 많이 아프진 않으세요?
네.
네. 그러면은 쭉 밑으로 쭉 스트레칭 해볼 거예요. 자, 고개는 살짝 들고, 자, 호흡 마시고, 자, 손바닥을 더 날개뼈 사이로 쭉 가지고 와 볼게요. 괜찮으세요?
네.
네, 그 상태에서 손바닥을 좀 더 내린다는 느낌으로 더 밑으로 쭉 스트레칭 시켜볼 거예요. 자, 반대편 한번 해볼게요. 반대편도 똑같아요. 음. 자, 천천히 반대쪽으로 쭉 스트레칭을 해볼게요. 자, 이제 손바닥을 아래로 내려가 볼 거예요. 호흡 한 번 더 마시고, 네, 천천히 풀어볼게요. 네, 어깨 한번 돌려주시고 <laughs> 지쳤어요, 지금.
등뼈가 너무 아파요.
<laughs> 어깨 아프죠? 아무래도 오늘 어깨를 좀 많이 써가지고.
네.
네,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모든 일이 그렇지만 운동도 하면 할수록 궁금한 게 늘어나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초보가 묻고.
고수가 답한다. 오늘은 뭘 물어보실 건가요?
혹시 쌤은 운동하시면서 즐거우신 적이 있나요?
네. 어, 있긴 있죠.
즐겁다? 아, 그래요?
네, 네.
어떻게 즐거울 수 있죠?
<laughs> 그게 질문이에요, 오늘은?
아니, 저, 그러니까 제 주변에 운동 왜 해?
응, 응, 응.
이러면은 자기는 막 근육 찢어지는 고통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.
어,
그래서 그게 왜? 그러면은 막 그러고 그때 너무 약간 희열을 느끼고 뭔가 운동을 한 것 같고 막 허벅지가 터질 것 같으면 즐겁고 이렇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음, 음, 오.
저 그냥 힘들거든요.
아, 사람마다 다르긴 하죠, 아무래도.
네. 어, 저는 한 번도 즐거움을 느껴본 적이 없는데 이게 어떻게 하면 즐거움을 찾을 수 있나.
응. 아, 음, 즐거움이 사실 항상 있진 않는 것 같아요. 어, 저도 좀 힘들고, 저 약간 날씨에 예민해가지고, 왜 비가 <laughs> 오고 하면 저는 굉장히 처지거든요.
아, 그래요? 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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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비 오는 날, 그리고 좀 너무 더운 날, 요럴 때 굉장히 힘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, 그럴 때는 좀 지치고 힘드는데, 어, 만약에 평소에 컨디션이 좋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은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오, 네. 네.
어, 나 오늘 열심히 운동한 것 같아. 약간 그런 기분이 있기는 해요.
어, 그래요?
<laughs> 너무 이해 못 하시는 거예요?
어, 저는 컨디션 좋을 때 운동해서 몸이 힘들어지잖아요? 그럼, 어, 내가 왜 했을까?
네. 아, 그, 그지?
<laughs> 아, 컨디션 좋은 날 내가 왜 굳이 운동을 해서 이렇게 몸을 힘들게 만들었나?
<laughs> 네. 네. 음. 아, 그럴 수 있죠. 네네.
네.
아니, 뭐, 사람마다 다르기도 하고, 어, 저는 그리고 또 근육 운동 뭐 그런 거보다는 사실 유산소를 좀 더 좋아하기는 해요. 그래서 유산소, <laughs> 아, 이제 또 할 얘기가 있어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놀라시죠?
아, 저는 지구력 자체가 없는 사람이거든요.
아, 나 너무 웃긴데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유산소를 굉장히 좋아하는데, 근데 좀 유산소 할 때 좋은 거는 좀 혈액순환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좀 뭔가 이렇게 개운하다고 해야 되나?
음,
좀 그런 게 있어요, 저는. <laughs> 그래서 그럴 때 좀 즐거움이 있고, 어, 근데 약간 그 레저나 왜 그런 뭐 물에서 하는 것 좀 좋아하신다고 했잖아요.
네. 오, 네네네네.
그것도 다 운동이잖아요.
걔는 재밌어요.
그러니까 음, 헬스장을 좀 오히려 좀 꺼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맨날 반복적이고 좀 힘들고 덥고 막 이런 게 싫어서.
어, 맞아요.
그래서 음, 그냥 시연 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야외에서 수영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진짜 뭐 서핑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.
음, 어, 그렇죠, 그렇죠.
보드. <laughs> 눈이 달라졌는데.
<laughs> 아니, 근데 왜, 그 실내에서 하는 운동은 일단 못하게 하시는 게 많고, 그리고 운동을 끝내고 맨날 닭가슴살 먹으라 그러고, 근데 약간 야외에서 하는 운동은, 그쵸, 바닷가에서
음, 음, 음. 맞아, 맞아. 음.
자유롭게 하고 재밌고 아, 맥주도 <laughs> 마시고.
운동하고, 그렇죠. 맥주도 마시고 <laughs> 누워 있다가 약간 이렇게 좀 편안하게, 네.
아, 그쵸, 그쵸, 맞아요, 맞아요. 근데 그것도 되게 힘들기는 하잖아요.
어, 맞아요.
그쵸.
힘들 때 이제 맛있는 거 먹고 바로.
음, 아니, 뭐, 그거는 좋죠. 근데 저는 오히려 그 야외 운동이 조금 안 맞더라고요.
어, 그래요.
너무 힘들더라고요.
오, 진짜요?
<laughs> 이 날씨에 예민하다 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히려 더 힘들고, 그러니까 사람마다 되게 다른 것 같아요.
아하. 음, 저는 즐거움을 찾으려면 야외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.
야외도 좋고, 아니면 뭐 실내에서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운동들도 있잖아요. 테니스도 있고, 뭐 배드민턴도 있고, 되게 여러 가지 있으니까 좀 즐겁게 할 수 있는 거를 좀 찾아가지고 하시면 좋지 않을까요?
네. 음. 일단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언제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찾아보는 걸로.
네. <laughs> 네.
네.
네, 알겠어요.
네.
<laughs> 그럼 열심히 찾고 좀 즐겁게 운동을 좀 같이 해봐요.
네. 제가 나중에 찾고 꼭 알려드릴게요.
네, 알겠어요.
네.
<laughs>